매일 묵상 25년 3월 4일 화요일 하나님을 기다리는 지혜. 잠언 20장 15절에서 30절 말씀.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경영은 의논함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풀고 전쟁할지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속이지 말지니라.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실제적인 통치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정하신 때와 일하심을 기다리는 지혜를 갖게 합니다. 잠언 20장 26절에 키질은 벼, 보리, 조 등의 곡식을 찧어낸 후 알곡과 껍질을 분리하는 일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키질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세상은 속도 경쟁이 치열한 곳입니다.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그리스도인은 속도보다 신앙적으로 올바른 방향과 방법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을 수 있습니다. 첫째, 지혜로운 언어 사용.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은 사용하는 언어가 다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논쟁 중에서도 부드럽고 온화한 말로 상대방의 분노를 가라앉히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과격한 말로 상대방의 더 큰 분노를 삽니다. 지혜로운 입술을 갖추려면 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청종할 줄 알아야 합니다. 둘째, 때를 기다리는 지혜. 억울하고 불공정한 대우를 누군가에게 당했을 때 직접 보복하는 것은 어리석은 선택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 심판자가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공의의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기대를 겁니다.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방법을 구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셋째, 신중한 판단의 지혜. 신중한 판단 없이 서원하면 그것이 자기에게 덫이 됩니다. 잠깐의 감정이나 분위기에 휩쓸려 하나님께 함부로 약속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일수록 심사숙고해서 판단하는 것이 당연하듯이 하나님과 약속을 맺을 때는 더욱 그렇게 하는 지혜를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방법보다 하나님의 방법이 언제나 옳고 자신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언제나 선함을 믿으십시오. 그 믿음으로 참으로 지혜롭고 형통한 삶을 살아가십시오. 삶의 적용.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라. 당신의 자아상은 주변 사람들이 바라보는 눈, 자신이 바라보는 눈에 의해 형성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눈이나 다른 사람의 눈은 늘 왜곡될 수 있음도 알아야 합니다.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평가 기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눈입니다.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 기준을 가지고 당신에 대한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려주시는 자신에 대한 그림을 확신하고 있는 사람은 진짜 복 있는 사람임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누리는 축복 말입니다. 고난을 받으면서도 웃고 부자유한 속에서도 자유를 노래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도록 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그릇된 자신감을 버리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